얘는 근데 멋지지가 않아. 허리가 굽어있어. 그죠? 뒤로 살짝 누워있어요. 그래도 남자로 한번 해보자. 음. 이게 캐릭터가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음, 새로 키워서 음, 획득을 하려고 합니다. 북수는 못 쓰는 거고 차라리 이게 낫지. 그죠? 음, 너 하나 챙기고 너 하나 챙기고. 보석 받으면 양손 무기도 칠십 초 가능한가요? 네, 맞습니다. 그거 착용할 수 있어요. 저 보석 끼면은 착용 가능합니다. Ethereal farming trick은 아니에요. 그거는 다 했어요. 아, 이거 안 찍었네. 에라이. 아니, 맨날 하는 실수. 이걸 안 찍어요. 한손 무기 두 개는 안 돼요. 음, 한손 무기 두 개는 안 됩니다. 꿈의 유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거 되나? 기민함이 육십육에 배우는구나. 저, 저거는 배워, 이거, 이것도 못 배웠네? 육십일.
전설 아이템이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떨어지지? 떨어지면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맞다. 제작하면 되는구나. 바보. 제작하면 되는데. 있나 물봇도 네, 조단용이죠. 음, 맞네요. 음. 오가 V니까 브이 일이 육이지. 아, 다시 키우려고 거침없는 보석 업그레이드 하고 계세요. <laughs> 오케이. 응원합니다. 거침없는 보석하고 그 저거만 있으면 쉽네요. 꿈의 유산 전설 보석. 된 것 같은데 이제? 그죠? 백 스택 정도? 됐어. 오케이. 이거를 그냥 레벨업을 할 때 아이템이 요거 거침없는 보석 이백, 아니 뭐야, 거침없는 보석 백이십까지 올렸고요. 그리고 바람살 하나 썼고, 음, 지옥불 반지랑 꿈의 유산 구십구 레벨, 그리고 요거 하나 꼈고요. 용병은 아무것도 안 꼈고 요것만 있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냥 이제 그거 평소에 세팅하는 그대로 슬슬슬슬 맞추면서 진행을 하시면 레벨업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실의 아홉 번째 가방이랑 명료, 왕실건의 반지. 왕실은 다른 걸로 바꿔도 되겠네요. 종잡 반지로 넣으면은 훨씬 더 강인함 유지하면서 만렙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손목은 이게 맞고, 화살통, 목걸이, 반지, 반지, 띠. 원희님 어서오세요. 음, 눈보라포 옵션은 저겁니다. 지금 나온 거.
잘 만들어졌네요.
눈보라포 졸업 옵션은 왜 다시 키우냐고요? 첫 번째 캐릭터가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서 음, 이렇게 한번 키워봤습니다. 음, 음, 매복의 기민함, 전술적 우위, 기민함 넣고, 파멸의 밤이 그림자 밝기, 방심이 그대로, 칼날가부트 그대로, 격려 흐르는 그림자, 아기화살 그대로 가면 되고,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야, 새롭다. 음, 기분이가 새롭네요. 와, 남자 악사는 진짜 처음 해보는 것 같은 기분인데? 디아블로 시작한 이래로 남자는 처음 키워보는 느낌? 음, 이은님 감사합니다. 음, 이름이 되게 멋지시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 망했어요. 망송 옵션이 워봉 망송이에요. 까비까비. 끝, 끝없는 깊이의 보준 줄 알았는데 워봉이었어. <laughs> 아이고, 너무 아쉽네. 남카, 남캐 악사 구부정에도 목소리는 마음에 든다고요? 인정. 그러면은 저장되어 있는 저 뭐야 무기고를 보지 말고 플레이를 해야 되나? 네, 노포를 먹기 위한 스캐릭입니다. 어이구, 원슈부대를 주는데? 풀렸나 보네. 음, 풀렸어, 풀렸어. 저주가 풀렸습니다. 바로 나왔죠? 졸업을 선사하네. 확인 들어갑니다. 짠. 줄 리가 없지. <laughs> 까비 까비. 아, 설렜네, 설렜어. 지대로 설렜네. 아이 참. 징벌 해적 결력을 계속 돌리고 있다고요? 그거 저거 뭐야, 그거 하지 마시고요. 다른 거 하세요. 음, 정벌 쉬운 거 있는데.
또 나왔다. 이거는 주는 거지, 그죠? 이거 봐, 이거 저주가 내가 걸려있을 줄 알았어. 누가 저주를 걸었다니까요, 이거. 음, 이건 맞지. 두 번째는 무조건 줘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이 연속 노포는 음, 무조건이라고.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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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참나.
받아야죠.
그때도 몰라요. 어이구, 또 원시고대 나왔네? 아, 아까 절멸 누구야? 음, 어디 가셨어? 절멸. 어, 노포도 나왔네? 바로 갈게요. 연발 사격. 이거 근데 아이디 바꾸니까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요. 그죠? 원시고대도 잘 뜨고 노포도 잘 뜨고. 영상 조회하실 때 음, 또 문의를 많이들 해주시는데, 영상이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엄청 많은 영상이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음, 영상 검색하실 때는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크딜 악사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크딜 악사 세팅이 다 나오고요. 근데 이십삼 시즌 것도 나오죠. 그러면은 크딜 악사 이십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십사 시즌 것만 준비가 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크딜 악사 이십사 혹은 크딜 법사 이십사 이런 식으로 돋보기에서 크딜 이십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십사 시즌 모든 영상을 여기서 간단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음.